대로 한번 말씀해 주시고. 너무 좋다. 이게 많은 다른 분들이랑 저도 뭐 사회생활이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 텐데요. 이 질문은 이제 청년부의 공통 질문인데 두 분께만 질문을 드릴 거예요. 이제 1청년부 1명, 2청년부 1명에서 이제 한 분씩 해서 두 분만 질문 드릴 건데, 청년부에서 즐거웠던 추억이 있다면 어떤 추억이었는지 한번 그 추억들을 조금 회상해 보시고, 약간 1청년부에서는 이제 재열 형제님이 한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고, 2청년부에서는 이제 요셉 형제님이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네. 저는 이제 사실 이제 참빛교회 다닌 지 이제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와서 특별히 이제 많은 활동을 제가 참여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제 주일에 이제 처음 이제 참빛교회에서 참여할 수 있었던 이제 활동 중에 카렌족 봉사 활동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서 좀 이제 그동안 이제 느끼지 못했던 많은 보람도 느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청년부 이제 형제 자매님들과도 빨리 이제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서 아무래도 이제 빨리 적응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로운 이제 활동을 하면서 또 그렇게 교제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어서 그 시간이 제일 저한테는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카렌족 봉사활동에서는 어떤 봉사들을 하셨나요?
네. 저희 이제 처음 이제 참여하게 된 거는 이제 뭐 같이 이제 카렌족 아이들과 같이 운동하거나 이런 부분들에서 제가 참여를 했었고요. 나중에는 이제 아이들 이제 한국어 이제 교육을 이제 수업을 하는데 뭐 이제 그 수업에 이제 좀 직접적으로 제가 참여한 건 아니고요. 이제 보조로서 이제 참여를 해서 같이 이렇게 네, 참여를 했었습니다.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은 이제 1청년부에서 느꼈던 이제 재열 형제님의 그 추억들이 있다면 어떤 추억이 있을까요?
어, 아, 제가 사실 이제 저는 악기를 전공하다 보는데 제가 입시 시간이 좀 길었어요. 그래서 제가 순모임은 네, 열심히 했지만 다른 이제 활동들을 제가 많이 못해서 그게 너무 아쉽고 뭐 봉사활동이나 그런 걸 제가 못 <laughs> 나갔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래도 저는 추억이 너무 네, 저한테 추억이었던 게 코로나 전에는 저희가 순모임을 항상 만나서 했잖아요.
어, 음, 음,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그 순모임 진짜 좋았거든요. 저는 모이는 거 뭐 저희가 뭐 지섭이 형 순회 있었고 이제 수정남 순회 있었는데 그 순모임 할 때는 힐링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이런 사람들 같이 만나서 하는 것 자체가 저는 네, 추억이었어요. 그래서 앞으로의 그런 순 활동들은 좀 네, 제가 잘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럼 이제 번외로 이제 입시 준비 이런 것들 때문에 활동을 이제 많이 참여 못 하신 게 좀 아쉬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가장 아쉬웠던, 내가 정말 해보고 싶었던 그런 활동이 무엇이 있었을까요?
아, 그, 뭐, 그 뭐죠?
아,
그, 거기 뭐지? 그, 외국으로 갔던, 아, 일본 단기 선교 말고.
일본 단기 선교. 비전트
우간다.
아, 네.
아, 네, 우간다.
네, 우간다 단기 선교 너무, 네, 전 아쉬웠어요.
어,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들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이제 다음 질문은 좀 이제 가장 1청년부에서의 막내 분과 2청년부에서 가장 높으신 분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들어보고 싶은데, 이때에만 저희가 누릴 수 있잖아요. 이 청년부 생활을. 그럼 이제 청년부에서 가장 같이 하고 싶은 활동들이 있다면 어떤 활동들이 가장 같이 하고 싶으신지. 그러니까 청년부에 남아있을 동안 나는 청년부에서 이 활동은 정말 같이 이거는 한번 해보고 떠나고 싶다라는 활동들이 있다면 어떤 활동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그럼 이제 예빈 자매님부터 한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은 조금 코로나 때문에 어렵기는 한데 제가 나중에 1청년부를 벗어나기 전에 코로나가 좀 많이 완화가 돼서 그 수련회를 꼭 같이 하고 싶어요.
그 예전에는 제가 많이 어리기도 했고 그래서 많이 방황하기도 했어서 수련회를 온전히 누리지 못했던 것 같아서 조금 이제는 저도 막내는 아니거든요, 이제는. 그래서 <laughs> 다양한 사람들이랑 같이 또 신앙적으로 교제하고 또 이야기할 수 있게 수련회를 꼭 하고 네, 싶습니다.
수련회에서 하게 된다면 어떤 걸 가장 해보고 싶어요?
저는 그냥 그 집회 자체가 되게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뭔가 다 같이 모여서 찬양하고 다 같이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고 하는 시간들이 조금 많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아, 그 부분은 저도 공감을 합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이제 이청년부에 계신 성식 형제님은 어떤 활동들을 가장 하고 싶으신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원래 수련회 얘기하려고 했는데 <laughs> 먼저 하셔서 <laughs> 일단 1청, 2청 생활하면서 가장 좋았던 기억은, 그리고 가장 인상 깊게 남았던 거는 사실 수련회기도 하고요. 그리고 2청년부에서는 일본 단기 선교를 지금 3년 동안 갔다 왔는데, 단기 선교 준비하는 과정이랑 실제 가서 선교사님 도와드리고 교회 봉사활동하고 같이 또 잠깐이지만 놀러 다니는 시간 있고, 그런 모든 순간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일본 선교사님 분들이랑 지금도 그래도 코로나 시기지만 연락을 이렇게 종종 드리고, 또 우리가 섬길 수 있는 게 뭘까 좀 고민하면서 영상 같은 것도 보내드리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하나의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또 인연이 돼서 계속 지속적으로 작지만 조금씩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또 되게 감사함을 또 느끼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일단은 그 선교만이 아니더라도 그거와 비슷한 교회에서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이 사실 많잖아요.
네.
아까 말씀해주신 카렌족 그 아이들 같이 돌보는 것도 있고, 교회 거리 청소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한 좀 교회에서 할 수 있는, 그리고 청년들이 또 할 수 있는 또 의미 있는 일들을 찾아서 한다고 하면, 그게 그 당시에는 좀 어떻게 보면 조금 귀찮아할 수도 있고 좀 번거롭기도 하고 내가 힘이 들어서 좀 그럴 수도 있긴 한데, 돌아보면 그만큼 청년으로서 좀 쓰임받을 수 있는 일이 그거만한 게 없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 추천을 드립니다.
음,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은 조금 가벼운 주제로 가볍지만 가볍지 않은 그런 주제로 가져왔는데요. 청년부 안에서 연애, 참빛교회 CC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자유롭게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성식 형제님이 먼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 자리에 있다라는 거는 그 사례로서 적합지 않다고 <laughs> 생각이 들지만 <laughs> 돌아봤을 때 저희 그 백희건 목사님께서도 제발 이 안에서 만나고 딴 데서 찾지 말라라고 이렇게 적극 권장하시고 계시거든요. 옛날부터 그랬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laughs> 그런 생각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CC를 하면 또 좋은 게 뭐 교회 내에서 이제 부모님도 같이 다니시는 경우는 또 이제 그 기본적인 이제 가정도 알고 그리고 어떻게 성장해 왔고 믿음 생활이 어떤지를 막 내가 뭐 계속 막 찾으려고 하지 않아도 쉽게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만난다는 거는 뭐 어떻게 보면 제일 베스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못했지만 <laughs> 다른 분들한테는 적극 권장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성식 형제님은 혹시 청년부 안에서 결혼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laughs>
하시게 된다면 다른, 그러니까 교회 안에 교회 믿는 사람을 만나는 게 베스트지만 그래도 교회 믿는 사람을 만난다면 같은 교회에서 만나는 게 더 좋으신지 아니면 그냥 다른 교회를 다니셔도 상관이 없는지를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생각이 드는 거는 다른 교회나 뭐 같은 교회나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저는. 오히려 같은 교회면 또 그 같은 교회 내에서의 또 장점 내지 또 단점이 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너무 그렇게 계산적으로 보기보다는 일단 여러 가지를 <laughs> 보진 않고 그냥 가급적이면 이 안에서 만나는 게 제일 좋긴 할 텐데 그게 안 된다면 또 밖에서 찾아봐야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예빈 자매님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어, 저는 이거에 대해서 엄청 막 깊게 생각을 해보지는 못해서 지금 좀 짧게 생각을 해봤는데, 옆에서 얘기해주신 거랑 비슷한 맥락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다만, 한 교회 안에서 교제를 할 때는 조금 신중할 필요가 조금은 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아는 사람도 많고, 이제 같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 관계가 어떻게 됐냐에 따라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내가 서 있는 위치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날 수 있다면 말씀해주신 것처럼 좋겠지만 대신에 조금은 신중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예빈 자매님이 만약에 1청년부 안에서 만나게 된다면 공개로 만나야 될까요? 아니면 비공개로 만나는 게 좋을까요?
저는 최대한 비공개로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하고, 뭐 만약에 이제 이 사람과의 관계가 되게 이상한데 제가 지금 이런 얘기를 하니까 <laughs> 뭔가 확정이 됐다. 이제 앞으로 이 사람과 평생 함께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될 즈음에 아마 공개를 서서히 하지 않을까. 근데 아직 제가 이런 걸 생각하기엔 조금 <laughs> 어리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네, 저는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이제 재열 형제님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아, 네. 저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전 정말 베스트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제가 네, 저도 연애를 너무 하고 싶고 <laughs> 어, 왜 제가 원하는 연애는 당연히 이제 믿는 기본적으로 믿으시는 그 분을 이렇게 만나고 싶은데 다음에 이제 같은 교회거나 뭐 다른 교회더라도 일단 믿음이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서요. 그래서 물론 당연히 청년부에서 만난다면 너무나도 네, 감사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요셉 형제님도 네.
아, 네. 저는 이제 좀 약간 앞선 세 분의 생각과 조금 약간 좀 다른 부분도 있긴 한데요.
음, 음,
이제 듣다 보니까 좀 저도 이제 정리가 잘 안 됐다 이제 좀 정리가 된 건데, 같은 교회 이제 믿는 이제 같은 크리스찬을 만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제 같은 교회냐 아니면 다른 교회냐라고 봤을 때 같은 교회에서 만나는 건 약간 모 아님 도일 것 같고요.
음,
다른 교회에서 만난다 <laughs> 하면은 걸 아니면 유 정도는 가지 않나.
음.
<laughs> 라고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습니다.
갑자기 윷놀이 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가 준비한 질문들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스페셜로 특별한 우리 게스트분들을 모셨는데 오늘 함께 해주신 소감이 어떠신지 한 분씩 그냥 짤막하게 한마디씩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재열 형제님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네, 너무 재밌었고요. 네, 즐거웠고, 네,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기에서 20기 언저리 형제로서 <laughs> 이게 많은 다른 분들이랑 사실 얘기할 기회가 너무 없어서 좀 아쉽긴 했는데 또 이런 자리를 좀 빌어서 좀 얘기 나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저도 뭐 사회생활이든 뭐 교회에서든 뭐 신앙생활을 계속 하면서 있었던 고민들을 지금 똑같이 겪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좀 여러 가지 고민들이나 뭐 조언이든 나눔이든 이런 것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많이 마련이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카메라 앞이라서 되게 긴장이 많이 됐었는데 좋은 얘기들 많이 해주시고 또 오랜만에 교회 나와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서 되게 뜻깊고 좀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네 명이 나와서 이렇게 질문을 받고 그거에 대한 각자들의 이제 생각을 이제 많이 이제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의 이제 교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이 토크쇼가 계속 이루어져서 이제 다른 이제 게스트분도 많이 나오셔서 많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면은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오늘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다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가 다음은 이제 재열 형제님이 우리 청년부를 위해서 응원차 준비한 특송이 있다고 합니다. 그 특송을 이제 감상하도록 하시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Now 20 Minute에서 만나요. 와. <laughs> 안녕.